있잖아, 너희 혹시 무언가에 푹 빠져서 정말 깊게 좋아해 본 적 있어?
왜? 많잖아. 아이돌이라던가 애니라던가 아니면 뭐 성우라던가?
그런데 말이야, 좋아서 하는 덕질인데
항상 순탄치 않아서 화도 나고 속상할 때가 많잖아.
예를 들면 어른들의 사정으로 데뷔가 엎어진 오디션 프로 우승자라던가?
정말 열심히 응원했는데 최종 선발되지 못한 연습생이라던가.
어느 순간 소식이 끊겨버린 내 최애라던가.
그것도 아니면 덕질하는 분야가 원래 좀 콘텐츠가 부족하다던가.
지나가는 성우 덕후일 울고 갑니다. 아무튼 말이야, 우리 이야기 한번 들어볼래?
팬들에게 보답하고 싶은 마음 하나로 시작된 셀프 데뷔 챌린지!
보이스 아이돌 프로젝트! 여름까지 멋진 노래 준비해올게.
여름까지 멋진 노래를 준비해올게.